네, 안녕하세요. 예, 와이비입니다. 예. 오늘 시장은 뭐 지난주에 미국 시장 상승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도 상승이 나왔고요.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예, 그랬고 뭐 일본이 2% 이상 급등이 나왔네요. 예. 아시아 시장 양호. 뭐 이렇게 수급은 크게 뭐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낙폭 과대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그렇게 보고 코스피 차트 보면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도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의미 있는 거는 어제 그 금요일날 음봉의 머리를 잡아먹었어요. 양봉이. 이렇게 보면 시장이 강하네요. 예. 저는 이제 이 음봉을 다 못 먹고 이 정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시장이 생각보다 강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됐고, 이제 아침에 저는 인성정보를 봤어요. 아침에. 예, 아침에 15분 봉을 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죠. 예, 이 부분에서 이제 매수 타가지고 음봉이 나오길래 바로 매도했습니다. 예. 비대면 이제 진료, 코로나 환자 숫자가 많아지니까 이제 비대면 치료한다는 뭐 기사 내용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 타고 잠깐 반짝 반짝 반등했을 때 매수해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인성정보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몰려있는 것들도 있어요. <laughs> 오늘은. 예. 자, 이제 스윙으로 보려고 한화시스템입니다. 예, 우주 항공 테마 관련주죠. 예, 버진 갤럭틱인가요? 그쪽에서 이제 성공리에 우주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이제 그리고 나서 7월 20일 날, 또 우주 여행이 있죠. 예, 그래서 때마침 주가가 좀 이렇게 많이 빠져줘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모습이죠. 이런 모습. 그래서 제 매수가는 17,150원입니다. 그래서 100원 정도 좀 물려있는 상태고, 한화시스템은 약 한 7천만 원 정도 매수해서 지금 스윙으로 들고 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구조. 이런 박스권 안에 갇혀 있어요. 한화시스템이. 자, 이럴 때는 다 매수 구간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저는 하단에서 이제 매수를 한 거고, 뭐 실적이나 또는 우주 항공 테마 관련해서 이제 뭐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 이제 매도하면 되겠죠. 예. 매수는 싸게 했으니까. 물론 제가 뭐 100원 높게 샀지만 뭐 크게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요. 예. 더 떨어지면 더 사죠 뭐. 예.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거는 아직 자, 월봉상에서도 5월선을 터치하지 못했고, 주봉상에서도 아직 10주선을 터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가 매수 구간이다라고만 보일 뿐이지 아직 뭐 크게 힘은 없는 구간입니다. 예. 뭔가 이슈를 타고 슈팅이 나올 것 같고, 회사 가치 분석을 해봤더니 앞으로도 향후 50% 이상 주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됐고요. 한컴 MDS도 매수해서 갖고 있어요. 제 지난 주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메타버스 관련주 잘 보자 그랬죠. 자, 요것도 이제 요런 구조로 지금 돼 있잖아요. 박스권으로. 근데 오늘 한번 박스권을 돌파했어요. 돌파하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하더라고, 물량 테스트를. 자, 주가가 빠지려고 그러면 이렇게 쭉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이렇게 지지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또 위에 물량 테스트까지 했어. 그렇다고 보면 뭐 더 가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연봉상, 월봉상 뭐 이렇게 다 뚫었죠. 이렇게. 예, 가는 모습이에요. 그냥. 주봉도 갭을 안 메꾸고 있죠. 그래서 한컴MDS 이제 스윙으로 매수해서 들고 있습니다. 요것도 한 3천만 원 정도 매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예, 한솔 로지스틱스, 예, 물류 회사죠. 예, 이거는 그냥 차트 좋아서 샀어요. 예. 양음, 양음, 양양 나왔죠. 그리고 오늘 21선을 탈환하는 모습. 예, 그래서 그냥 차트 보고 그냥 샀고, 조금 올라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매도할게요. 예. 차트 관심주로 샀다. 예, 물류 테마. 오늘 또 KCTC, 예, 요것도 올랐었고, 물류 테마가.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동방도 올랐던가? 동방도 올랐고, 뭔가 좀 움직이려는 모습이죠. 한솔도 뭐 차트 이쁘고, 요것도 한 4천만원 정도 매수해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매수가는 4,800원입니다. 예, 약 5원 정도 제가 물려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잠깐 잠깐 단타를 좀 쳤어요. 오늘은 이제 아이고, 오늘 제 이걸 보시면 이렇게 보면 보이나? 이렇게 보시면 이거 뭐예요? 엔텔스. 이것도 제가 단타를 쳤어요. 요거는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 셀루메드는 뭐 개별주고, SBI 인베스트먼트는 야놀자 관련주인데 요거는 좀 재료가 아리까리하니까 안 했고요. 선익 메타버스, 옵티시스 메타버스, <laughs> 자이언트 스텝, 거인 발바닥. 제가 지난 주말에도 광고드렸죠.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가 제 관심 종목에서는 다 좋아서 저는 자이언트 스텝을 매매했었고, 옵티시스는 못했고, 선익도 못했고, 엔텔스 매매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주로 메타버스만 오늘 매매 단타만 이렇게 매매한 것 같아요. 엔텔스 차트를 보시면 장대 양봉이 나왔죠. 예, 장대 양봉이 나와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 다음날 이렇게 조정 주는 모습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종가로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면 저는 상한가 가지 않는 이상 오버나이트 하지 않습니다. 예. 아침에 보시면 갔다가 잠깐 눌려주고 또 가고 눌려주고 또 가고, 오후에 좀 빠질 줄 알았더니 다시 이렇게 여기 이 지지선 있죠? 이 구간 이렇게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렇게 두 번 1, 2, 3, 4 지지 나오면 이거 매수 타점이 되겠죠. 예, 그리고 나서 급등을 하죠. 예, 한 10% 정도 급등을 합니다. 엔텔스가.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뭐 했다 그랬지? 거인 발바닥. <laughs> 이거 잘 가요. 이거 그냥 아침에 사기만 하면 무조건 수익 나는 종목이에요. 자이언트 스텝. 지금은 이제 뭐 조금 이격이 더 나려고 하네요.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제 주가의 변동성이 점점 점점 더 강해집니다. 예. 이럴 때는 저는 이제 무서워서 못 쫓아가고요. 예, 눌림을 줬을 때만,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침부터 좋아서 그냥 아무 구간에서 막 사도 솔직히 다 수익이었어요. 자이언트 스텝은 아침에 사도 수익이었고 눌림에 사도 수익이었고 다시 여기 눌림을 줬죠. 예, 저는 이 구간에서 샀어요. 예, 아침에 이렇게 해먹고 다시 오후에 한 번 더 해먹어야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 구간에서 평탄화 작업을 하죠. 예, 여기서 매수해서 매도했습니다. 자, 왜 그랬냐 그러면 오늘 제 관심 종목에 보시면 다 올라오는 게 상위권이 메타버스예요. 그래서 아, 이제 알려주는 거지 시장이. 오늘은 메타버스야. YB 메타버스 관련주만 매수하면 넌 손해 안 봐. 수익을 줄 거야 라고 알려준 거죠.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하고 아까 엔텔스인가요? 예, 그거 두 개 메타버스 관련주만 열심히 매매했고요. 나머지는 아까 말씀드린 종목들은 매수해서 수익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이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괜찮은 테마들은 좀 갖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월요일이기도 하고 금요일이면 이제 매도해서 안 갖고 갈 텐데 그렇게 한번 가져가 볼게요. 수익이 안 나면 어떡하냐라는 게 또 있어요. 우리가 매수할 때 트라우마적으로 이제 이게 봐봐, 주식을 사가지고 오버나이트 해서 아, 수익이 안 나면 어떡하지? 안 나면은 어떡해요. 자기가 선택을 잘못한 거니까 그냥 손절하면 되지. 어쩔 수 없어요. 여기 내가 주식을 내일 올라갈 주식을 알면 전재산 몰빵해가지고 다 부자가 되겠죠. 근데 갈만한 확률이 높은 종목을 골라서 그냥 베팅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예, 오버나잇은. 단타도 마찬가지. 아까도 오늘의 테마는 메타버스야 라고 알려줬을 때 자신감 있게 그냥 이런 구간에 들어가서 혹시나 이렇게 가면 무조건 수익이 나지만 안 가면 손절할게. 어쩔 수 없구나 라고 주고 와야 돼요. 그래서 주식 매매도 마음을 내려놓고 해야 돼요. 예, 종목하고 싸우지 마시고 마음을 내려놓고, 자, 이거 살게요. 예, 가면 제가 먹고요. 안 가면 그냥 손절할게요. 대신에 시장 형님이 말해준 거는 오늘 이거라던데, 그럼 믿고 갈게요. 뭐 이런 식이에요. 예. 그래서 차분하게 눌리면서 매매하고 상승했을 때는 매수하지 않는다. 단 아침장 시작장에서는 가는 종목을 잘 봐야 된다. 아침장에는 뭐 아까 인성정보나 뭐 에스비아이가 막 뜨고 막 이랬단 말이죠. 네. 뭐 중간에 또 떴구나 에스비아이가. 아무튼 그래서 제 관심 종목에 저는 보이는 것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확률 높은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지금 시장 미국 선물도 뭐 강보합이네요. 예. 전체적으로 아시아 시장이 좋아서 유럽 시장도 좋을 것이고 이제는 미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내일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로나 테마는 장중에 반짝반짝할 때 당장 단타만 하고 오버나이트 하지 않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엑세스 바이오니, 뭐 휴마시스니, 뭐 이런 것들, GC 신소재니, 뭐 이런 것들, 장중에 반짝거릴 때만 매매가 가능하다. 그리고 신원 제가 말씀드렸는데 신원도 오늘 4% 이상 상승이 나왔어요. 박스권 상단까지 왔죠. 다시 하단에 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예, 돌파해버리면 돌파하면 다시 따라서 추격 매수가 가능하겠죠. 돌파하고 안착한다 그러면, 예, 장중에 봤다가 이거는 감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봐서는 주식은 이제 어떤 기본적인 베이스 공부를 한 다음에 매매가 이루어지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트레이더의 감입니다. 감. 예, 감이 실력이에요. 예.
다 이게 누구나 어떤 법칙이 있는 게 아니라 정답이 없기 때문에 아, 이 종목 갈 것 같아. 그런 감으로 매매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죠? 아마 고수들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저 같은 하수도 이렇게 하니까. 확률을 높이는 거지. 내 관심 종목을 다 공부를 해놓고 뽑아놨는데 아침에 봤더니 오늘 메타버스 쪽만 움직이는구나. 아, 그래. 그럼 메타버스만 매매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감으로 가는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식에는 정답이 없으니 감, 센스를 잘 익혀야 된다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좋은 종목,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면 또 수익을 내고 그 돈은 잘 가족과 함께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